오늘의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인데요. 사자산의 기가 듬뿍 산 청정계곡 저수지의 풍광이 한눈에 사자산 자락 청정지 해발 육백 고지 계곡접 건축 가능한 임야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아, 임야도를 아, 제가 이렇게 땅 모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포장도로에 바로 아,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총 만 구천칠백사십일 평 중 관리지역이 약 천오백 평, 나머지는 임업용으로 활용 가능한 농림지역으로 본 토지에는 드릅, 산채 등 재배로 활용 중에 있는데요. 본토지 옆과 앞쪽으로는 사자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 계곡물이 사철 흐르는 멋진 임야가 되겠습니다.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어 건축이 가능하며 인근에는 저수지와 사자산이 있는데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아, 바로 이 산입니다. 바로 이 산인데 백덕산이 위치하며 사십이 번 국도에서 약 오백 미터 거리, 안흥면 소재지에서 오 분 거리, 새말 인터체인지 십 분 거리로 접근성과 편의성까지도 상당히 좋은데요. 계곡에 접하고 건축 가능한 흔치 않은 임야로 활용도도 무궁무진하고 가격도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빠른 답사와 결정이 필요한데요. 자, 그래서 산 위에 정상 부분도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지금 나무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드릅, 산채 등 재배로 활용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 포장도로가 보이는 오른쪽 편입니다. 왼쪽으로는 아, 맑은 아, 계곡이 흘러내리는데요. 전기 그리고 위에 뚝이 있는 데가 아, 저수지입니다. 청정지역인데요. 그래서 이제 포장도로 오른쪽에 바로 이 산인데 바로 건축 허가도 나는 아, 그런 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산 위에 저 뭐 너머편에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매매 대금은 이억 육천입니다. 이억 육천이고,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포장도로로 이렇게 쭉 따라 들어오게 돼 있는데요. 자, 여기는 이제 상안 저수지입니다. 아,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아, 바로 이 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제가 아, 땅 모양을 보여드리지만 아주 반듯하고 아주 잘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포장도로죠. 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